그래서 안 판다고 다른 데 알아보겠다 그랬는데 거기서는 이제 그럴 수가 없다 이거예요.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계약서를 썼는데 어쩔 수 없다고 그러면서 뭐 법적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거를 차를 안 판다 그러면 위약금을 달라 그럴 거예요. 100만 원을 더.
근데 계속 안 가시고 저 계약서를, 근데 그 계약서를 금액 없이 사인을 했거든요.
그 사람 바꿔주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영민이라고 합니다.
죄송한데 저 이거 전화 좀 들어.
아, 그러니까 전화 끊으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진영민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정말 많은 차가 올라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해 주셔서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진영민 고차입니다.
아, 수고하십니다. 다른 게 아니라 뭐 여쭤볼 게 있어서 드렸거든요.
네, 예.
저희가 중고차를 판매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쪽에서 와가지고 이제 차량을 보고 넘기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전화상으로는 원래 2,800으로 책정돼 있었는데 처남이 이제 차량을 팔았을 때 2,600에 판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통한 다음에 2,800까지 돼가지고 이제 판다 그래가지고 이제 검사하시는 분이 오셨는데 계약서 같은 걸 썼나 봐요, 처남이. 그걸 쓰고 나서 차량 검사를 하더니 2,200에 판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안 판다 그랬거든요. 거기서 얘기하는 게 뭐 계약서를 썼는데 어쩔 수 없다고 그러면서 뭐 법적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저희가 잘 몰라서 지금 연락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게 처남이 전화상으로 이제 어디 사고가 난 거 이렇게 사고 난 내용만 얘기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듣고 왔는데 와보니까 사고 난 것보다 더 심하게 더 이제 수리를 한 거죠.
그럼 감가 요인은 될 수는 있죠.
그래서 안 판다고 다른 데 알아보겠다 그랬는데 거기서는 이제 그럴 수가 없다 이거예요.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그 차를 가져갔어요?
아니, 안 가지고 갔어요. 제가 기다리라 그러고 제가 지금 이쪽으로 전화 드린 거거든요.
네, 제가 전화번호 남겨드릴 거예요. 이쪽으로 전화 달라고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아까 매형이요.
예.
차를 그 산타페를 가지고 갔었거든요.
예?
산타페요.
산타페를 제 번호를 어떻게 알고 연락 주셨죠?
이거를 왜 제가 이 번호를 찍어줬거든요.
그게 누군데요?
음.
저도 중고차 하는 사람인데요.
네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산타페를 이제 그 제가 인터넷으로 여러 명한테 받아서 금액을 높은 사람 걸 사기로 했어요.
예.
그래갖고 맨 처음에는 2,600이 제일 많았어요. 근데 2,800까지 이제 준다 그랬었어요.
예. 예, 예.
근데 갑자기 2,400으로 깎였거든요. 근데 제가 무조건 이걸 사야 되나요?
계약금을 받으셨나요?
아니, 근데 이게 계약서를 안 썼어요.
그러니까 계약금을 받으셨어요?
네, 100만 원이요.
아, 예.
어디세요? 지금 계신 곳이?
충북 단양요.
그러면은요, 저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차량 매입 사기라고 합니다.
아,
이걸 계약금부터 먼저 받았으니까 이거를
계약서를 또 꺼냈거든요. 이거 차 보기 전에.
예,
근데 금액은 안 써져 있었거든요.
차를 안 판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지금요. 이게 2천,
그러니까 원래 2,800에 매입하기로 하고 줬을 거 아니에요.
네, 100만 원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이거를 차를 안 판다 그러면 위약금을 달라 그럴 거예요. 100만 원을 더.
위약금 없다 그랬어요, 저한테.
아, 위약금은 없대요? 그럼 안 파시면 돼요.
네. 근데 계속 안 가시고 저 계약서를, 근데 그 계약서를 금액 없이 사인을 했거든요.
그 사람 바꿔주세요. 아, 그러니까 사인한 건 상관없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바꿔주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영민이라고 합니다.
죄송한데 제가 이거 전화 또 들어와 갖고 바로 전화 드려도 괜찮을까요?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전화 끊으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다시 전화 드리면 안 될까요? 죄송해요. 계속 전화가 계속 들어와서.
예, 이 번호로 꼭 전화 주세요.
네.
네, 진영민입니다. 아까 그 사람하고 통화하는데 전화가 들어온다 그래서 먼저 끊었어요.
네, 네.
아마 저라고 얘기하면 이런 매입 사기를 다루는 사람이에요. 유튜버예요. 지금 뭐라고 하고 있어요?
2600까지요.
2600까지 한다고요?
네, 200이 바로 올라갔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통화하고 나서 2600으로 올라간 거죠?
네, 네.
그 사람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네, 진영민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전화가 길어져가지고.
계약금을 먼저 걸고 오셔서 어디인지 대략은 파악이 되는데 어디실까요?
네, 저 부천에서 왔고요, 사장님.
예. 왜요?
여보세요?
왜요?
아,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거 사고 너무 많아서 안 나와서 조금 맞춰달라고 말씀드리고 있었고, 안 되면 갈라 그랬었어요. 근데 저도 이게 집에 가는 길에 빠꾸치다가 다시 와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제가 먼 길 왔는데, 블랜드 전화해서 사고 내역은 받았거든요. 근데 뭐 여기저기 뭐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전화로, 아니, 그냥 진짜 딱 한 것만 말씀해달라. 도색한 거 말고, 도색은 상관없으니까, 뭐 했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앞문 도색 얘기하길래 그걸 제끼고, 그냥 금액 조금만 더 양보 좀 해달라 이런 상황이었는데, 안 맞으면 가야죠. 뭐 이게 제가 뭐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저는 계약금을 받고 와서 계약금을 먼저 보내는 것 자체를 계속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올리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네. 네네.
뭐 당연히 2,800에서 감가가 될 수는 있어요. 근데 터무니없이 갑자기 한다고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고객님이 2,800에 무조건 받아야겠다 싶으면 위약금 없이 그냥 계약금만 100만 원 돌려받고 가신다고 하면 저는 더 말씀 안 드릴 테니까.
네. 좀 해달라 이거였습니다.
2,400에서 2,600으로 올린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저랑 통화한 이후에 올라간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전이었어요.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원래 처음에 사고 이거밖에 없는 거 맞냐 해서 맞다 해갖고 온 거거든요. 이거 양 인사이드랑 조수석 사이드 멤버랑 하우스는 판금이 좀 의심되거든요.
가시고.
블렌즈에서 들은 대로는 그거예요. 근데 제가 눈으로 봤을 때 하우스는 약간 애매하고 양 인사이드는 확실하게 먹었습니다.
자, 일단 그분 바꿔주세요.
예, 잠시만요.
여보세요?
예, 2,800만 원에서 지금 사고 때문에 200을 감가한다고 하는 상황이고, 그리고 안 파신다 그러면 그냥 가라고 했어요, 제가. 예, 바로 갈 거예요. 근데 이게 사고가 있다고 하니까 감가가 되는 건데 2,600에 넘기고 싶으시면 넘기시고 아니면 바로 가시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바로 갈 겁니다. 안 가면 저한테 바로 전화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영민입니다. 그 차 거래하셨나요?
네네, 안녕하세요.
그 통화 안 주셔가지고.
네. 아, 2700에, 네네.
2,700에? 아, 다행이네요. 2,800에 계약금 걸고 와서 뭐 사고 있는데도 2,700에 가져갔다고 하니까.
네, 밑에가 뭐, 밀렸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때부터 이제 가격이 막 2400 막 떨어지고, 전화 이제 끊으시고 2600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친척 동생도 2800 아니면 안 된다.
예. 예.
옆에서 도와줘갖고, 네, 2700으로 그냥 합의 보고 이제 끝났어요.
다행입니다. 그래도 아는 분이 제 전화번호를 알려주신 건가요?
네네, 그 자주 본다고 하더라고요. 유튜브 하신다고.
아, 제가 이제 유튜브 올리는 이유가 이렇게 사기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네.
그런 거를 도움을 드리는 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 제가 예방 목적을 가지고 영상을 올리고 있거든요. 차를 매입하러 간 업체가 제가 정말로 환불 해결을 많이 한 업체예요. 제가 누군지 알고 그냥 바로 차 가격을 올려가지고 매입을 한 것 같습니다. 거리가 좀 있어갖고 만약에 가까운 데였으면 제가 바로 출발했었을 거예요.
구독하겠습니다.
<laughs> 뭐 모쪼록 이제 300만 원 더 받으신 거니까 차 가격을.
네.
또 사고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럼 감가가 될 거 아니에요.
1100 얼마 나왔거든요.
수리비만? 그러면은 크게 사고 있는 거잖아요. 인사이드 패널 나갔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근데 2,800 얘기해놓고 100만 원만 감가하고 가지고 간 거는 그 사람들이 어거지로 비싸게 가지고 간 거예요.
네.
제가 전화가 통화가 됐으니까. 네.
고맙습니다.
모쪼록 잘 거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영민중고차 네이버에서 검색해주셔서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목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